뻐드렁니가 이렇게 두 분 치아가 너무너무 비슷해요. 한 분은 인비절라인 교정 치료를 했고 한 분은 철사 교정을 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. 오늘 우리 환자분은 철사 교정을 하신 분이고, 우리 연주님 같은 경우는 지난번 제 영상에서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 인비절라인 교정을 하셨거든요. 근데 지금 너무 비슷해요. 우리 환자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끔 치아가 뻐드러진 상태입니다. 지난번에 우리 치료했던 이 연주양이랑 거의 비슷한 정도, 정말 치아가 윗니 뻐드러진 거 또 아래쪽에 덧니 있는 거 거의 비슷한 정도의 그런 부정교합을 가졌습니다. 치료도 비슷한 연령대에, 우리 여기는 고등학교 2학년 때였고 연주도 아마 그 나이 때 비슷한 시기를 했었습니다. 지금 치아 상태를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. 지금 차트 기록을 보니까 교정을 그때 3년 2개월 정도 했었고 치아는 두 개를 발치를 했습니다. 예, 아무래도 치아가 많이 뻐드러져 있다 보니까 윗니 두 개를 발치를 하고 아래쪽은 발치를 하지 않았어요. 2014년도 교정해서 3년 2개월 동안 교정을 했고 16년도 3월 달에 마쳤네요. 그래서 교정치료 마친 지 4년하고 5개월 정도 흐른 시점입니다. 뭐 보시다시피 치아는 우리 환자분이 처음에 이런 뻐드렁니였다는 게 도저히 믿기지 않겠죠. 위에 치아 두 개를 발치했습니다. 우리 종종 환자분들이 위에 두 개만 뽑는 경우에는 교합이 어떨까요? 이런 질문 많이 하시는데, 보시다시피 우리 교정치료 하는데 위에 두 개 뽑는 거는 교합을 정상 교합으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. 제가 교합 많이 체크를 하는데 특히 우리 환자분 같은 경우는 위에 같은 경우는 주 안에 보시면은 사랑니가 나가 있어요. 사랑니도 보면은 교합이 잘 되게끔 만들었습니다. 이 치아가 1치 대 2치 관계로 잘 맞물리고 있죠. 어금니 안쪽에 보면은 저기 안에, 네, 저기가 사랑니입니다. 아, 다 물었어요. 이 사랑니도 원래는 이 교정 마칠 때는 나지 않았었는데 잘 내려와서 지금 정상 교합을 이루고 있네요. 오히려 교정 마치고 4년 정도 지나니까 더 교합이 이 탄탄해지는 걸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. 보통 위에 교정 치아 두 개를 발치한 경우에는 이렇게 사랑니도 좀 잘 내려온답니다. 아래쪽이 원래 덧니가 상당히 많이 심했거든요. 근데 지금 잘 유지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보면은 발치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뭐 교합도 많이 좋거든요. 아래쪽은 발치를 안 했는데 덧니가 많이 심했거든요. 정중선이라든지 이런 것도 잘 맞는 것 같아요. 예, 악궁 모양도 정말 많이 이쁘게 된 것 같아요. 치아 뽑은 공간도 다 없어지고 뻐드렁니도 없어지고 오케이, 좋아요. 뻐드렁니가 심한 경우에는 보통 위에 치아만 두 개를 발치하게 되거든요. 발치를 하고 치아를 움직이면 최종 교합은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. 위에 치아만 두 개 뽑다 보니까 단점이 어금니 뒤쪽 부분의 교합이 약간 비게 된다는 거죠. 우리가 보통 사랑니가 이 자리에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 이 사랑니가 보너스 역할을 하는 거죠. 치아 두 개를 발치를 했지만 사랑니가 이 자리에 와서 아래쪽 치아하고 교합이 된다면 뭐 오히려 전혀 발치를 안 한 것처럼 그런 효과를 거둘 수 있기 때문에 보통 치아 교정할 때 심한 뻐드렁니 있는 경우에는 위에 두 개만 발치하는 것은 교합적으로 전혀 문제가 없다.
요게 우리 환자분 처음에 엑스레이였고, 여기가 우리 연주양, 둘 다 뻐드렁니가 상당히 많이 비슷했죠. 끝난 모습은 요게 연주양이고 여기 우리 지금 환자분 모습이고, 위에 두 개만 발치를 했고, 연주양은 교정치료기간에 인비절라인 했는데 아마 2년 3개월, 4개월 정도 걸렸던 것 같고, 우리 환자분 같은 경우는 철사 교정을 했고 3년 2개월 정도 치료를 했습니다. 발치는 둘 다 비슷한 부위 발치를 했고. 자, 사실 우리가 치아 교정을 철사를 할 수도 있고 인비절라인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참 재밌는 거는 두 분이 너무 이렇게 상태가 비슷했어요. 인비절라인하고 철사를 하고 교정을 했지만 결과는 보시다시피 인비절라인을 하든 철사를 하든 거의 비슷하게 예쁘게 잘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철사든 인비절라인이든 이런 걸 한번 비교해보는 그런 좋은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